꿈꾸미들의 예기.
예기 드림아이 사순절.
예수님 기억하기.
다 같이 화면에 보이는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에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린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아멘.
드림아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또 보죠. 자, 여러분 혹시 미술 좋아하는 친구들 있을까요? 자, 손 한번 들어볼게요. 자, 미술 좋아하는 친구들, 이 작품이 어떤 작품인지 자, 아세요? 자, 바로 미켈란젤로의 최후의 만찬이라는 작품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 그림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죠? 예수님께서는 무교절 첫날에 유월절 음식을 먹기 위해 제자들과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유월절에는 다 같이 모여 음식을 먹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자, 예수님은 제자들을 통해 유월절 식사할 음식들을 준비하게 하셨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열심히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식사의 자리에 앉아 바로 이렇게 주워서 먹었을까요? 네, 아니에요. 여러분들 식사하기 전에 기도, 감사기도 하죠. 여러분들 기도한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감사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빵을 들어가지고 이렇게 떼가지고 제자들에게 나눠주셨어요. 그리고는 말씀하셨습니다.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이렇게 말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잔, 포도주를 들어서 다시 감사기도를 드리시고 제자들에게 또 나눠주셨어요. 그리고는 오늘 말씀처럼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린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자, 먼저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라는 부분은 구원받을 세상, 즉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자, 우리 모두를 위해서 피를 흘리신다는 이야기인 거죠. 그리고 여기서 언약의 피라고도 말씀이 나오는데 이 언약의 피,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지 한번 예상해 볼까요? 자, 여러분, 구약의 모세 기억하시나요? 모세가 살던 시기에는 죄를 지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없애기 위해서 소, 양, 염소 같은 가축들, 동물들을 자신의 죄 대신 제물로 바쳤어야 했습니다. 자, 이게 만약에 오늘날도 이렇게 했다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자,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친구들과 말다툼하고 가끔 싸울 때가 있는데 그렇게 싸울 때마다 이제 교회에다 이제 소 한 마리 끌고 양 한 마리 끌고 염소 한 마리 끌고 와가지고 제물로 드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자, 매번 지을, 죄를 지을 때마다 제물을 바치는데 힘듦, 제물을 가져오는 힘듦도 있고 또 소, 양, 염소 당시에도 엄청나게 비쌌겠죠. 지금도 비싼데 이런 돈의 문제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을 사랑하셔서 인간들의 이런 어려움들을 없애주시고자 자신의 피를 흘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는 용서받게 된 것입니다. 자, 오늘날 우리는 성찬이라고 이제 떡과 포도주를 먹는 교회에서 하는 거 잘 아시죠? 성찬이라는 시간으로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피를 흘리시고 고난 받으셨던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다들 성찬에 참여해 본 적은 있죠? 자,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다 그냥 단순히 그냥 맛있는 빵을 먹고 맛있는 포도주를 먹는 게 그런 시간이 아니라는 거 꼭 명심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높이는 우리 드림아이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단순히 성찬을 할 때만 기억하는 게 아니라 남은 고난주간 동안 십자가를 지시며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기억하는 우리 드림아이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꿈꾸미들의
예기. 드림아이 사순절.
예수님 기억하기. 자기소개해주세요.
네, 저는 서울에 있는 한 교회 전도사님입니다.
교회 예배 중에 어떤 게 가장 좋나요?
저는 옛날에 코로나가 있기 전에 성찬하는 시간이 좋았어요. 그러니까 빵이랑 포도주 먹는 시간이 제일 기대됐던 것 같아요.
그럼 성만찬 시간이 왜 좋았어요?
음, 교회에서 뭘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는 시간이잖아요. 음, 그래서 기대되고 좋았던 것 같아요.
잠깐! 성찬은 단순히 음식을 먹는 시간이 아니에요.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시간이에요.
아, 그런 의미였구나. 어.
자, 영상 잘 봤죠? 영상에서 성찬이 단순히 먹는 시간이 아니라 예수님을 기억하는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어, 성찬뿐만 아니라 매일 이렇게 성경책을 통해서도, 말씀을 통해서도, 그리고 십자가를 봤을 때도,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순간에도 매일매일 매 시간마다 예수님을 기억하는 우리 드림아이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활동은 어떤 걸지 한번 볼까요? 오늘의 활동은 바로 예수님을 기억해요 라는 활동입니다. 자, 어렵지 않아요. 자, 일단 집에 있는 십자가, 작은 이런 장식이 될 수도 있고, 어, 차, 부모님 차에도 십자가 장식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런 장식들을 모아서 한 군데 모아놓고 사진을 찍어가지고 카카오톡 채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자, 안녕.
꿈꾸미들의
예기. 드림아이 사순절.
예수님 기억하기.